하나, 둘, 아이, 좀 제대로 하지. 하나, 남아입니다.
제프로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자, 우리 최프로와 남아마가 태어나고 시작하고 지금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누구예요? 유아가 태어나고 시작했죠. 네.
네.
지금 출산 딱 10일 남았고요.
네. 제가 둘째 출산에 앞서서 선물을 하나 갖고 왔는데요.
<laughs> 네.
특별한 골프화인데요. 바로 제이슨 데이가 같이 골프화를 만든 거예요. 페인트 골프화하고 87 모델입니다. 이거를 댓글을 써주신 분에게 제 골프화를 드리려고요.
어머, 정말요?
진짜요. 네.
<gasps>
한 명이죠. 몇 명이에요? 저 하나 있어요.
페인트 골프화는 제가 진짜로 저도 애용하는 브랜드이고, 기타 다른 모델을 신어봤었을 때 대비해서 굉장히 발이 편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편해요. 네. PGA 선수가 직접 제작하는 데 참여했다고 하니까요. 발이 되게 편하고 오래 걸어도 무리 없는 그런 골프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뻐요. 깔끔하고.
저도.
오늘 어떤 이야기 할 거예요?
대부분 아마추어들이나 프로들이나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미스다. 훅이 너무 많거나 슬라이스가 너무 많거나 정타를 못 맞추거나.
네.
그러면 아마추어들은 어디에 가장 포커스가 많이 필요할까요?
정타.
그렇지, 정타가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정타를 왜 못 치는지, 그리고 정타를 잘 맞추기 위해서 어떤 연습이 필요한지 제가 한번 준비했으니까요.
네.
끝까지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좌우의 편차는 거의 없죠. 그리고 가운데 맞췄고 약간 중앙보다 약간 밑에 맞았어요. 그래서 거의 가운데 맞췄다고 보여져요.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지금도 가운데에서 약간 안쪽. 네, 뭐 저 정도면 저는 sweet spot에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공의 방향도 페이드 나면서 잘 갔거든요. 흔히 발생되는 가운데 못 맞추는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 헤드를 남아마님이 한번 가운데다 잘 조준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딱 내려놨을 때 이 테일러메이드 글씨가 클럽의 중앙이잖아요. 그죠?
네.
가운데잖아요, 이 글씨가. 근데 지금 공의 중앙하고 맞지 않죠. 그죠? toe 쪽에 많이 두죠.
네.
네,
저는 일부러 이렇게 두는 건데? 이렇게 놔둬야 올라가면서 가운데를 맞으면서 올라가더라고요.
네. 이렇게 뒀을 경우 임시방편으로는 해결이 되는데, 연습할 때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toe에 있다 보니까 아래서 궤도가 인아웃으로 치는 사람 올라가면서 맞는데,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다운스윙 할 때 바깥쪽으로 들어와서 힐에 맞추죠.
네.
이렇게.
아.
내가 자꾸 안쪽에 맞아가지고 슬라이스가 나서 toe에다 둬서 치는 거, 필드에서 치는 건 괜찮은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연습할 때 공의 중앙에다 놓거나 오히려 힐에다 놨을 때는 다운스윙의 느낌이 어떻게 내려와야 되는 느낌이 좀 달라질 거예요. 좀 안쪽에 많이 넣으면 이제 내려올 때 어떻게 들어와야 되겠죠? 느낌적으로 몸쪽에 붙여서 들어와야겠죠.
몸쪽에 붙여서 들어와요. 네.
네. 오늘의 핵심은 선수들은 올라간 궤도 대비 다운스윙이 완만하게 떨어져요.
완만. 네.
반대로 아마추어들은 올라간 궤도가 in으로 가고 내려올 때 앞으로 들어와요.
엎어치고.
프로 선수들을 레슨을 했을 때 정타를 왜 잘 치냐 라고 봤을 때 올라간 궤도가 생각보다 앞쪽으로 가파르게 많이 올라가요. 그걸 셋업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sweet spot에 두거나 약간 힐에다 두고 연습을 좀 해보셔라.
이러죠.
그 다음은 백스윙을 출발할 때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 할 때 가운데 못 맞추는 이유는 아마추어 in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in으로 들어가니까 더 in으로 내려올 수가 없잖아요.
너무 백스윙이 in으로 들어가서. 네.
중앙에 못 맞추는 아마추어는 대부분 어디예요? 여기에요, 힐. 그죠? 가운데 못 맞추는 이유가 힐에 맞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힐에 맞는 이유는 스윙의 시작은 in으로 뺐지만 다운스윙은 아웃으로 들어오니까, 바깥쪽에서 들어오니까 힐에 걸리겠죠? 그래서 힐에 걸리지 않게 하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골프 잘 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셋업 했을 때 toe에다 두지 마라.
가장 기본적인 건 셋업이다.
네, 힐에 맞는 사람들은. 네.
오케이.
자, 셋업에 뒀죠. 그러면 스윙의 시작을 in으로 빠지는 이유를 유형이 되게 많은데, 제가 체크하는 거는 힙이 너무 빨리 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힙이 빨리 돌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제가 원하는 백스윙은 돌다가 멈췄을 때 팔도 멈췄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여기서 회전을 너무 빨리 만들어내 버리면, 힙을 너무 빨리 만들어내 버리면 제가 돌릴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는데 그 다음은 멈추죠. 그러면 팔을 많이 올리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하는 건 뭐예요? 들어 올리겠죠.
들어 올리지 팔만.
그러면 이제 in으로 못 들어오고 바깥쪽에서 들어오면서 힐에 맞겠죠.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셋업 잘 쓰고 takeaway 할 때 힙이 너무 빨리 돌지 않고 테이크백을 해주는 거예요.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백스윙을 하면 너무 빨리 돌아서 팔만 들어올리는 경향이 저도 굉장히 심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백스윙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고칠 수 있었던 방법은 그냥 아마추어 느낌으로 설명을 드리면 먼저 이 테이크백까지 한번 멈췄어요.
네, 네.
그 다음에 골반이 회전되는 속도를 조금 팔이랑 같이 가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 속도를 맞추려고.
맞아요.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게 딱 그거예요. 테이크백, 이거 P2 포지션이라고 하죠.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되는 위치까지 제 하체를 보시면 돌지 않죠.
평행한 순간. 잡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갈 때 체중이 오른발에 있으니까 이걸 밀어내면서 힙을 돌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위치가 이렇게 가겠죠. 이거를 뭘로 확인하실 수 있냐면, 손의 위치를 선을 그어서 수직 방향으로 내렸을 때 이 손의 깊이가 이쪽에 있을수록 앞쪽에 있는 거고요. 뒤쪽에 있을수록 우리가 딥하게 간다라고 표현하는데, 드라이버 기준으로 뒤꿈치 라인까지는 꼭 오게 해요. 여기서 회전을 해주면서 뒤꿈치까지. 근데 만약에 제가 나마마님이 예전에 했던 것처럼 힙을 빨리 돌리고 팔을 들어 올리면 어디 있죠? 지금 복숭아뼈, 그죠?
거의 무릎선이겠죠. 네.
수직으로 올리겠죠? 그러면 이제 가파르게 내려와 버리겠죠?
네.
당연히. 그래서 딥하게 가지고 스윙의 시작은 대신 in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서 힙을 잡아주고 바깥쪽에 있다가 딥하게 가주는 거죠.
자, 그럼 오늘의 핵심.
핵심 키워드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선수들은 가파르게 올라가고 완만하게 떨어진다. 두 번째는 회전이 멈추면 팔도 멈춰라. 이게 키워드예요.
첫 번째는 셋업에서 헤드가 공을 바라보는 모양이 toe 쪽에 있진 않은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처음에 백스윙을 올리기 시작할 때 회전이 너무 골반이 빨리 돌진 않은지, 그래서 팔이 갈 데가 없어서 천정 부지로 위로만 솟고 있진 않은지 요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아마 카메라를 두고 보시면 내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손이 얼마나 딥하게 들어오는지를 보실 수 있고, 그게 가장 <laughs> 좋은 거는 엉덩이 끝선까지는 올려주셔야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다.
완벽한.
이 정도로 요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랜만에 해도 실력이 줄지 않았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나마마님이 어떻게 추첨을 하셔가지고 페인터 골프화.
추첨해서 한 분께 페인터 골프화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없는 와중에도 저희 남편의 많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우선 한국에 있는 동안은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많이 이제 얼굴을 보여드리고 그럴 예정인데요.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많은 성원 계속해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